예, 이제 보면 여기 뭐 compression factor라고 나와 있죠. 앞에서 실제 기체에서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것 중에 압축인자라고 있었죠. 중요하다고. 자, 이겁니다. Compression factor. Compression factor는요, 정의하기를 쓰기를 보통 Z라고 표시를 하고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죠. 이게 뭘까요? 자, 이렇게도 정의를 하고요. 또 이렇게도 쓸 수도 있죠, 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쓸 수 있는데, 1몰 기준으로 할 때, 부피인데, 기체 1몰의 부피야. 1몰의 부피인 경우에는 여기 M을 써요. 여기 M자가 있으면 무슨 표시냐면요. 1몰의 부피다. 그 뜻이에요. 1몰. 1몰 기준으로 한번 그냥 해봅시다. N 쓸 거 없이. 그럼 1몰일 때 N이 1일 때 PVM이 되죠. NRT인데 N이 1이니까 쓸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냥 1몰 기준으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표시를 하죠. 여기 보면요. 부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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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가 돼 있죠. 이제 정의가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돼 있다고요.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가 돼 있는 건요. 요거는 이상기체란 얘기예요. 왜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가 돼 있는 거는 이상기체. 이상기체의 부피분의 실제 기체의 부피. 이 부피비가 압축인자다. 이렇게도 정의를 하는데 보통 정의는 이 정의보다는 이렇게 정의를 많이 해요. 이 식으로 다 정의를 많이 하고 이거로다가 쭉 풀어서 뭐 그래프도 표시를 하고 계산도 하고 이거로 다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압축인자의 정의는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이거로다가 1몰일 때 PV 곱하기 N은 1이니까 쓸 필요 없고 RT. 1몰이니까 1몰의 질량 molar volume에서 VM 이렇게. 그래서 이상기체일 때는 이게 PV는 RT 똑같지. PV, NRT 똑같으니까 이상기체일 때는 이게 뭐 같은 거니까 PV는 NRT니까 1이 나와야 되죠. 1이. 이상기체일 때는 이게 1이 나와야 돼. 그러나 리얼 가스에서는 이게 1이 아니더라 이거지. 1이 아니더라. 이게 1이 아니더라 이거지. 그래서 다른 값이 나오는데 1보다 작은 값도 나올 수 있고 1보다 큰 값도 나올 수가 있고. 근데 어쨌든 이 값을 compression factor, 그래서 압축 인자라 그래요. 여기서 P는 뭐죠? 이건 이상기체 P가 아니라 실제 기체, 실제 지금 여기는 다 실제 기체, 실제 기체. 응? 얘도 지금 실제예요, 실제. 이상기체가 아니죠. 실제 기체의 P하고 V를 곱한 거죠. 뭐 R은 기체상수니까 뭐 실제 기체고 이상기체고 할 것도 없고, T도 지금 온도는 그냥 뭐 똑같, 이상기체인 경우는 하고 온도는 딱 주어진 거니까 이상이고 뭐 실제 말할 것도 없어. PV하고 압력이 여기서 실제 기체의 P 곱하기 실제 기체의 볼륨을 부피를 곱했더니 RT로 나눴더니 이상기체 식에서 하면 1이 나와야 되는데 1이 안 나온다. 어쨌든 이 값을 압축인자라고 불러요. 압축인자. 1보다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합니다. 이 그래프, 이거 보면 레너드 존스 potential이라 그러는데요. 이 그래프가 책에 있으니까 이 그래프를 한번 얘기를 하고 가도록 한번 할게요. 자, 이거는요, X축이 뭐냐면 A하고 B라는 두 가지 입자가 있을 때 X축은 여기 separation이라고 나와 있는데 A하고 B 입자의 거리예요. 거리가 뭐냐, 가깝냐, 뭐냐, 가깝냐. Y축은요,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포텐셜 에너지를 의미하는 거죠. 위치 에너지를. 그런데 이 기체 어떤 입자가 멀어지면요. 멀어지면은 이 기체 상태의 반발력보다는 자꾸 기체라네. 어쨌든 지금 기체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기체 얘기 맞아요. 근데 어쨌든 이 그래프는, 이 potential energy curve는 비단 기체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이건 뭐 여러 가지 입자에 다 많이 나오고요. 뭐 고체에서도 적용될 수도 있고 또 뭐 원자에서 뭐 분자에서도 적용이 되잖아요. 분자에서도 많이 나오는 거니까 제가 기체라고 한정하지 않으려 하는데 자꾸 기체란 말이 나와서 그렇지. 뭐 기체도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두 입자가 있으면 멀어지면은 반발력보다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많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 잡아당기는 힘은요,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나타나지면 얘네들은 음수예요, 음수. 잡아당기는 힘이 크면 음수, 더 밑으로 내리는 거지. 마이너스가 큰 거지. 절대값은 크지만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있기 때문에 밑으로. 잡아당기는 힘이 아주 약해. 아주 미미해. 0에 가까워, 점점 0에 가까워지는 게 0에. 절대값은 작아지지만 멀수록 잡아당기는 힘이 약해지겠지. 계속 0에 이렇게 접근하는, 수렴하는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가까워져. 가까워질수록 잡아당기는 힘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가까워졌으니까. 뭐 정전기적인 인력이라고 칩시다. 플러스 마이너스. 가까워질수록 잡아당기는 힘이 세진다고요. 세지다가 여기서부터 어느 점에서 더 가까워지면 그때부터는 너무 가까워졌어. 둘 사이에 반발력이 생겨요. 이때부터는 반발력이 더 작용을 하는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반발력이 올라갈 때는 커브가 더 급격하게 상승해. 그래서 무한대로다가 수렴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무한대로 수렴하는 모양으로 그래프가 나와요. 그래서 커브가 이렇게 돼서 있잖아요. 여기에 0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수렴하는 이 모양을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세요. 이 모양. 여러분도 그릴 수 있도록. 자, 레너드 존스 포텐셜이라고 부르는 아주 중요한, 멀어지면 인력이 더 중요해지고 아주 가까워지면 어느 정도 가까워지다 보면 반발력이 훨씬 우세하게 커지는 영역이 생긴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이 compression factor 있잖아요. Z값을 해봤어요. Z값을 해봤더니 Z값은 원래 이게 이상기체라면 1이 돼야 돼요. 이상기체라면. 완전 기체라면. 근데 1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가 1이에요. 1. 여기가. 에? 그래서 여기가 1이고 여기 보세요. 1이잖아요. 1. 이게 돋보기예요. 여기가 지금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1인데 1이 아니고 다 이게 안 맞잖아. 1에. 그러니까 이게 이상기체하고 안 맞는다는 얘기지. 그냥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와 맞지 않는다. X축을 볼까요? X축이 지금 압력이에요. 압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압력이 600기압, 압력 600기압이면 보통 고압이 아니죠. 800기압, 좀 더 압력이 이렇게 고압으로 갈수록 가면 얼마나 이걸 압축한 거였어요. 기체와 기체 사이에 이제 반발력 텀이 중요해지는 거죠. 압력이 세니까. 가까워지면 뭐가? 반발력이 더 갑자기 중요해지는 구간이 나오잖아요. 멀어지면 아까 그 그래프. 그래서 봐보세요. 압력이 커질수록 이게 갑자기 PV 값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압축인자가 1에서부터 시작되었고 압력이 크면 커질수록 점점 더 이렇게 상승하는 모양으로 나와요. 근데 압력이 아주 작을 때 0에 가까워. 이건 뭐지? 압력이 작다는 건 부피가 무지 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압력이 이럴 때는 분자 분자 사이의 거리가 멀잖아요. 이럴 때는 분자 분자 사이의 거리가 멀면 반발력은 중요하지 않아. 반발력보다는 인력, 오히려 인력이 더 크겠죠. 인력이 작용하는 구간. 인력이 작용하는 구간에는 얘가 RT보다 작아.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죠. 밑으로. 밑으로 떨어졌다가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올라가요. 일단 떨어져. 이게 뭐냐면 인력이 더 중요하게 작용하는 구간이 있다는 얘기예요. 압력이 낮은 구간에서는. 자, 이 돋보기를 한번 볼까요? 압력이 떨어지는데 재밌죠. 이거는 이론적으로 그린 그래프가 아니라요. 실제 기체에 실험을 해갖고 실험값으로 다 점을 찍어갖고 그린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실험값 그대로라고 이건. 실제 기체. 이거 보세요. 실제 기체. 근데 이게 지금 압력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보세요. 떨어져도 뭐가 어떻게 더 떨어져? 얘보다는. 얘가 더 급격하게 떨어지고 급격하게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는 거 보세요. 왜 떨어진다 그랬죠?
여기는 인력이 중요하게 되면 압축인자가 1보다 적어지는 거예요. 인력이, 잡아당기는 힘이. 보세요. 극성이 있을수록 무극성보다는 NH3가 극성이 있잖아요. 극성이 있으니까 어떻게? 더 분자 간에 잡아당기는 인력이 더 세죠. 무극성보다. 얘가 더 떨어져도 더 떨어지잖아. 그대로 우리가 이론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그대로 실제로 이렇게 실험을 해보면 결과가 나타나는 거야. 똑같아도 C2H4보다는요, CH4가 분자 간의 인력이 적어요. 분자가 똑같은 무극성이라도 분자의 길이가 작으면, 사이즈가 적으면 분산력이라고 했잖아요. 그 분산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분자 간의 인력이 작아요. 분자 간의 인력이 작으니까 여봐요. 얘보다는 얘가 높잖아. 덜 떨어지죠. 이렇게 덜 떨어지는 거야. 이게 이렇게 예측할 수 있는 그대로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다가 압력이 높아지면 어느 선에 가서는 다시 커지겠죠. 반발력 텀이 높아지기 때문에 다시 커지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그래프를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 그래프를 떨어지다가 올라가는 거, 어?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세요. 여기가 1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떨어지다가 올라가는. 그러나 인력 자체가 너무 작아. 아, 기체가 뭐, 사이즈 자체가 아주 작단 말이에요. 뭐같이? 수소같이. 그런 것들은 별로 안 떨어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것들도 있어요. 보통은 이런 커브를 그리죠. 아주 쓰죠. 친절하게. 보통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그래프의 모양을 일단 기억을 하시고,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 분자 간의 인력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인력이 중요하고 고압에서는 뭐가 중요하고 반발력이 중요하고, 이거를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이 그래프는 일단 여기서 한번 지워볼까요? 자, 그렇다면 얘를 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다 정리하면 P는 ZNRT의 V가 이렇게 나오죠. 혹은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PV는 NRT가 아니고 Z의 NRT다. 마이너스 같이 생겨갖고 이렇게 표시를 해요. PV는 NRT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면 앞에 뭐가 붙어요? Z, 압축인자. 이게 보다? 이건 다 실제 기체, 실제 기체. Z가 있잖아. 여기서 말하는 P, V 이런 것들은 다 실제 기체에서의 지금 압력과 부피값을 말하는 거야. 실제 기체에서는 이 상태 방정식을 이렇게 고쳐 쓸 수 있다. 요거까지 알고 계십시오. 뭐 계산할 때 압축인자가 주어지고 실제 기체 압력 부피를 계산하는 식이 있어요. 그러면 압축인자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실제 기체에도 뭐야? 계산을 할 수가 있죠. 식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이게 뭐 이게 외우기가 편하죠. NRT에 그냥 요거만 딱 압축인자만 딱 곱하면 되니까, 그죠? 딱 곱하면 되잖아요, 그죠?